철권이 나오는 성탄절이다.
자, 안녕하십니까. 조조TV의 조달뽕입니다.
이달동입니다.
이달뽕. <laughs> 이달뽕. 친구인데 오늘 제가 머리를 해준다고 이렇게 데리고 왔거든요. 친구가 지금 머리에 대한 고민이 너무너무너무 많답니다. 제가 잠깐 보여드리자면, 자, 머리 숱이 이렇게
하트.
친구 머리를 좀 해주면서 머리 그 다음에 잘 관리하는 법, 그 다음에
구독과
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제 탈모 고객님들을 위해서 이제 주의할 점과 오늘 이제 탈모 고객들을 위해서 좀 조화롭게 만들 수 있는 이제 이런 분들을 보고 부르는 말들이 있어요. 철권 하셨죠?
아, 네, 그래.
헤이 아치.
일단 모자 씌우고 꼬셔놓고 나중에 이제 밝을 때 안 보여주고 점점 어두운 곳에서 밝은 곳으로 가면서 하면 각 적응을 해.
예.
만날 때까지 그럼 모자를 계속 숙이고 계셨네요.
모자 계속 쓰고 있었나? 그래.
근데 결국 떠났네요.
아유, 심하게 떠났지. No! 지 뜯기고만 해서 다행이다. 집에서 머리 깎기 시작했지. 깎을 머리도 없는 거 왜 가서 깎냐. 진짜 바리깡 사서 집에서 그냥 밀었어.
깎을 머리가 없어서 집에서 계속 깎았다고? 와, 그건 너무 자존심에 상처받은 거 아이가?
그냥 막 당구공이라 생각하면 돼.
당구공?
그 동그랗게 그냥 깎아버려 그냥.
맨날 5천짜리 가네 그래가.
그게 아니다. 그래도 6천인가 7천인가.
6천짜리.
그 도장 찍어주잖아. 깔끔하게 요거트 주는 데가 어디니 그 돈 주고.
와.
제가 조화롭게 해준다고 하고 탈색약을 맡아서 발라보겠습니다.
찾았습니다.
아.
오늘 그분을 찾았습니다. 이해해줄 수 있는 한 올 한 올까지 사랑해준다는, 찍어드린다는데
갑자기 제2의 심장이 뛰고 있는데.
마치고 따로 나가셔야 되고 이 세상에서 보지 못했던 것처럼
당근 뭔데?
아,
당근.
새로 태어난 데가 당근이란다.
10만원 상당 제품을 챙겨드릴 거예요. 제품 관련 제품들
오.
무료로?
네?
무료로?
무료죠. 당연히.
<laughs> 표정.
아 근데 무료 좋아하면 또 이렇게 돼서
입꼬리 올라가면 안 돼. 올라가면 안 돼. 아, 티나잖아. 아. 이 진짜 그 철권에 나오는 딱 그게 아니다.
조화.
이거 언제 꺼졌네, 색깔이. 아, 저기 들어가는 거구나. 가봐. <laughs> 하고 있어요 지금.
미안하다. 머리가 이상하게 내려오고 있다.
어떻게 되겠어요?
아, 끝난 게 아니에요. 제가 이제 조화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게 첫 번째 조화예요. 약간 좀 놀라신 것 같은데.
이거 내가 아, 잠깐 너무 심하게 웃어가지고.
네. 약간 두 번째 조화예요.
이게 뭐지? 이 파스인가?
약간 좀 시원하죠?
색깔이 뭐 오늘 한 통 다 쓰겠네. <laughs> 뭐 뿌리는 거예요, 이거는? 색깔이 이거 칼라 스프레이 아이가?
아닌데 반짝이는데 뭔데?
반짝이네. 성탄절이다.
아, 성탄절 못해.
약간 두 번째 조화. 두피가 보이지 않잖아요, 그죠? 골드.
뿌리는 거. 이거 원래 이렇게 뿌리는 거예요, 이거?
네, 네.
아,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어?
쓰는 사람 있죠?
아,
<laughs>
어제 생애 최초네.
그죠?
기네스북 아이가? 글자가 보이는 거야? 떨지 말고.
포기했다, 미치겠다.
내가 보이야 웃도 말든가지 진짜. 눈이 뭐 진짜 천장에 달린 것도 아니고.
미안해. 내 밥을 무슨 맞겠다.
나 배고파 죽겠다. 씨. 밥도 안 먹고 영화가 있구만. 내 집에 가면 나중에 카톡으로 보내줘요. <laughs>
아껴드릴까요?
니 300이 나는 그거 같아. 나는 광대야.
내 와, 어릴 때 이거 반짝이 뿌리고 내 와 20년 만에 처음인 것 같은데. 야, 그거 뭐냐, 저거 카바레 가면 위에 도는 거 있잖아. 저거 반짝이 도는 거 노래방 가면 와, 씨, 그거 대신에 내 거꾸로 매달렸어도 진짜 되겠다. 야.
머리 까불까지.
하고 한 번 더 감아야 돼. 여기 영상 보고 해드려야 되니까.
다 좋아지나?
안 자지 마지 이대로 씨. 미친놈 씨. 아, 사사 살아오르게 하는 거야.
미안하다.
오늘 씨.
아니, 자, 이제 갑니다. 들어갔습니다. 오늘 죽을 각오로 가겠습니다. 도와주십시오.
제가 사은품 줄 거 잠시 들고 올게요.
예.
한번 느껴보시라고.
야야, 돈 들고! 야야, 돈 들고! 돈 들고! 돈 들고! 그만!
죄송합니다.
뭐야 이거?
죄송합니다.
이런 진짜 문 닫아라 씨.
죄송합니다. 미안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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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.
와, 씨,
미안, 미안. 아, 미안, 친구.
죄송합니다.
막 팬티 다 젖었잖아. 씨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 내 패디 벗어줄게, 내 패디 벗어줄게.
아 추워 씨. <laughs> 아 추워. 어, 에어컨 꺼야 되겠네.
어떤데?
어, 씨 춥다.
당한 기분, 당한 기분.
어? 어, 씨, 친구하면 이렇다 생각할래. <laughs>
자, 우리, 친구, 머리 없는 친구. 머리 관리 우리 선생님이 열심히 해주신답니다.
해주신답니다. 수고했어. 살려는 드릴게.
자, 여러분, 조조TV입니다. 오늘 고생한 진짜 친구 세게 한번 골탕 먹였습니다.
반갑습니다.
1차, 2차 몰카로 해가지고 진짜 머리 털도 없는데 마음도 안 좋은데 완전 바보로 만들고.
꿈자리가 별로 안 좋은데 이러려고 막 이랬던 건지 모르겠네. 좋아요, 구독.
좋아요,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. 안녕!